아, 여러분 은혜 충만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뭐 자신을 위해서는 더 말할 것도 없죠. 자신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사는 사람, 만나는 사람, 모든 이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은혜가 충만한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아, 웨일즈 지방에 부흥이 일어났을 때 그때 가장 은혜 받은 자가 당나귀였다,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평소에 당나귀가 사람들한테 엄청나게 구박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화나는 일이 있으면 동네 북처럼 아, 그렇게 구박을 받았습니다. 부부싸움하고 나면 쥐어박히고, 윗사람한테 욕 들으면 걷어채이고, 말 못하는 당나귀가 그냥 사람들의 분풀이 대상이 됐던 거죠. 근데 웨일즈 지방에 부흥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은혜가 충만해지게 되니까 당나귀가 제일 수지 맞은 겁니다. 어, 사람들이 자기를 붙잡고 회개하고 용서해달라 그러고 머리에 손 얹고 기도도 해주고 어, 그런 역사들이 있었다고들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시고 여러분이 은혜 받은 다음에 수지 맞은 사람이 누굴 것 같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기는 합니까? 여러분의 가족 중에나 주변에서 당신 예수 믿고 복은 내가 받았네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게 되어야 정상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나 예수 믿기는 했는데 나 때문에 특별히 복 받았다는 사람, 내가 예수 믿어서 너무 좋다는 사람 별로 없다고 생각이 든다면 오늘 말씀 여러분 정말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아, 너희, 아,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어떻게 행할는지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하셨는데, 어떻게 믿을지라고 말하지 않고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들이 자세히 주의해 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내가 제대로 믿고 있는지 아닌지는 내가 어떻게 사는지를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기쁨이 되고 그리고 내 주위에 있는 이들에게 감동이 되고 있다면 예수 잘 믿고 있는 거고, 내가 분명히 예수를 믿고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전혀 내 주위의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없다면 그럼 내가 지금 심각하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세히 주의해서 살펴보아야 됩니다. 지금 내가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를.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세상 핑계를 댑니다. 먹고 살기가 어려워서, 뭐 세상이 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지 못한다고 그렇게 핑계 댑니다.
근데 여러분, 그건 분별의 문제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는 그대로 천국에서 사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천국에서 사는 것처럼 여기서 살지 못하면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여기서 살다, 살 때는 세상식으로 살다가 죽고 나서 천국 가서는 변화된 삶을 살리라. 절대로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사라지는 것이 그대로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행하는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살펴보라는 겁니다. 지금 이대로 살다가 그대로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날 준비가 되어져 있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심각한 겁니다. 세상 핑계댈 일이 아니에요. 이건 너무너무 심각한 문제예요. 세월을 아끼라고 그랬고 때가 악하다고 그랬습니다. 그 말은 지금 이 세상은 그저 마음 놓고 마음 풀어놓고 살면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사는 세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지는 세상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이 정신 바짝 차리고 여러분이 사는 모습, 여러분이 스스로 잘 점검해 보지 못하면 여러분 정말 큰일 나는 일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우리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찬송하며 살게 하고 감사하며 살게 하고 그리고 서로 순종하며 살게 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했는데, 예수 믿고 나면 이런 변화가 일어나요. 뭐 별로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무엇이 없어졌나를 보셔야 돼요. 찬송하며 살고 감사하며 살고 서로 순종하며 산다는 말에 이게 뭐가 없어진 거죠? 걱정하는 게 없어지고 두려워하는 게 없어지고 은밀히 죄 짓는 게 없어지고 서로 싸우고 다투는 게 없어지고 거짓말하는 게 없어지고 슬픔, 좌절, 낙심이 없어졌다 그 말이잖아요. 그러니 이게 천국이죠, 뭐. 내가 아직까지 육신 가운데 살기는 하지만 벌써 여기서부터 천국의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님이 정말 내 마음에 계신 것을 믿고 살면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바꿔주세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찬송하고 살고 감사하며 살고 서로 순종하며 살아야 천국 간다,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만약에 그것이 천국 가는 조건으로 우리에게 율법처럼 와닿는다면 그건 우리에겐 절망이죠.
여러분, 살다 보면 정말 찬송할 수 없고 감사할 수 없을 때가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어린아이가 세상 떠난 부모의 심정, 어떻게 그 부모에게 찬송하세요, 감사하세요 그렇게 말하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평생 장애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자녀를 둔 부모, 그에게 당신이 찬송하라고 감사하라고, 이게 율법으로 될 일이에요. 빚이 있고 생활이 어려워서 아이들 마음대로 뒷바라지 못해주는 그 부모의 심정, 그에게 어떻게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할 수 있겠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찬송할 수 없을 때 도무지 감사가 안 나올 상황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찬송해야, 감사해야, 서로 순종해야, 그래야 구원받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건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끔찍한 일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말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의 생명과 구주가 되시고 주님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찬송하게 하고 감사하게 하고 서로 순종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여기 본문 말씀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전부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요. 십구 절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예수님을 분명히 바라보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주님께 노래하는 거니까. 주님께. 이십 절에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가 나오는데 예수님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우리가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게 되는데 예수님을 경외하게 되니까 나와 같이 계신 예수님을 내가 정말 믿고 알고 그 예수님을 경외하게 되니까 사람에게 대하는 태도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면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건 정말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어떻게 그게 가능한가? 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나? 십칠 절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십육 절, 십팔 절 사이에 있는 십칠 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고 나옵니다. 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이 이십사 시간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말씀과 뭐가 달라요? 똑같죠.
그러니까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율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축복인 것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지요? 우리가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이십사 시간 주님을 주목하기만 하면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오신 예수님께서 나를 기뻐하고 감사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항상 기뻐하는 것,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성령의 충만함이 바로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는데, 바로 찬송하고 감사하고 모든 이들에게 순종하며 살게 되는 바로 그것이 성령의 충만함이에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보셨나요? 금방 알지요. 아, 저 사람 이상하다. 귀신 들렸나 봐. 금방 알죠. 왜? 눈빛이 다르고 말하는 게 다르고 행동이 다르니까 말이에요. 귀신 들리고 나면 몇 가지 대표적인 증상이 밤에 잠을 안 자고, 그리고 혼자서 어디를 막 쏘다니고, 그리고 정말 거친 말, 섬뜩한 말, 그리고 눈빛이 다르고 어디서 그런 힘이 생기는지 힘이 있고, 그래서 귀신 들린 사람 가까이 하기가 참 겁이 날 정도지요. 저 사람 귀신 들렸네 그러잖아요. 근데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도 여러분 그와 똑같은 현상인 거 아십니까? 똑같아요. 똑같이 영이 나를 사로잡은 거죠. 귀신은 악한 영이라 결과가 하늘과 땅 차이지요. 성령의 충만한 것과는 사람을 파멸시키는 거죠. 그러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도 사람들이 다 알아요. 저 사람 평범하지 않다. 항상 찬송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순종해요. 음, 여러분, 이런 변화가 스스로 결심해서 되는 일입니까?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그렇게 되어지는 거고, 오늘 여러분 모두가 바로 하나님의 이런 계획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렇게 성령에 충만하게 되는 거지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놓치지 않고 주목해 보아야 될 말씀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고 흔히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이야 하나님이 주시면 성령 충만한 것이고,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안 주셔서 그런 것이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만 진짜 열쇠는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오늘 여기에 계신 여러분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예외가 없다니까요. 오늘 여기 계신 분 중에 한 사람도 예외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이 세상을 이길 수 없다는 걸 하나님이 더 아시니까요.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성령 충만하고 어떤 사람은 그러지 못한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중에 나는 성령 충만하지 않은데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여러분은 왜 성령 충만하지 못하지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는 특별한 은혜를 안 주셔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성령에 충만한 것을 술 취하는 것과 비교했어요. 왜 그렇게 했을지를 잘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술 취하면 술이 사람을 취하게 만들지요. 어떤 사람은 술을 마시면 기분이 좋다고도 하고, 그래서들 술을 마시고 슬퍼서도 마시고 기뻐서도 마신다고 하지만 결국은 그것은 방탕한 길로 우리를 인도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여튼 술을 마시면 술이 나를 변화시켜요. 사람이 달라지죠. 술 마시면 사람이 달라지잖아요. 그러나 술에 그런 힘이 있지만 본인이 마시지 않는데 사람을 술 취하게 만들 수는 없다 그 말입니다. 술이 잔뜩 쌓여있는 술 창고에서 이십사 시간 살아도 본인이 술을 안 마시는 다음에야 술이 그 사람을 취하게 할 수가 없다 말이에요. 성령의 충만함도 똑같다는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러나 아무리 성령 충만한 사람 속에 내가 있어도, 아무리 성령 충만한 그런 교회 안에 내가 앉아 있어도 내가 성령님을 진심으로 내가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성령님에게 내가 복종할 마음이 없다면 성령님께서 나를 어떻게 하실 수가 없어요. 결국 열쇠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받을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의 인생을 성령님에게 전적으로 맡기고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오시는 것을 여러분이 환영하고 성령님에게 완전히 복종할 준비가 되셨나요? 그렇게 되면 한 분도 예외가 없어요. 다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찬송하고 감사하고 서로 순종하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형편 때문에 찬송하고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보았지만 가진 게 많아서 감사하는 사람 별로 못 봤어요. 예수님 만나고 감사가 열리는 거예요. 오히려 가진 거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감사가 열리는 사람은 많이 봤어요. 예수님 만나는 것이 열쇠이죠. 성령의 충만함이 그를 찬송하는 사람, 감사하는 사람, 순종하는 사람 만들어 놓는 겁니다. 지난 수요일에 고 정계홍 권사님 장례가 있었습니다. 정계홍 권사님은 아마 우리 교우들 중에 모르시는 분이 많으실 거예요. 일부 예배 오셨다가 늘 가셨는데 이십이 년 동안 중증 장애인으로 사셨어요. 정말 가족들이 모든 것을 다 뒷바라지 해주어야 사실 수 있는 분이셨어요. 그걸 이십이 년 동안을 그렇게 사셨어요. 교회 오실 때도 휠체어에 타시고 가족들이 다 인도해서, 그리고 사실 말 한마디 하실 수가 없는 언어장애가 있으시고 그렇게 사시다가 이번에 소천하셔서 장례를 치렀습니다. 얼마나 불쌍하고 어려운 분이겠습니까? 그러나 그분의 장례에 많은 교우들이 오셨어요. 우리 교우들의 장례가 늘 여러 건 있지만 그 권사님의 장례에 참 많은 교우들이 오셨어요. 그리고 은혜를 경험하고 그리고 그 장례식 속에서 감사를 보았어요. 세상에 이십이 년 동안 중증 장애인으로 사신 그분이 뭐 그렇게 감사할 게 있을까요? 제가 수요일 아침에 장례를 인도하기 위해서 모임에서 잠깐 나와서 기도하는데 그 정계홍 권사님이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추면서 찬양하는 것을 환상 중에 제가 보는 것 같았어요. 정말 그러, 그리하고 계시다는 것을 제가 알았어요. 하나님 앞에 가셔서 정말 춤을 추며 마음껏 찬양하는, 육신으로 있을 때는 도무지 그렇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마음껏 찬양하는 모습을 환상 중에 보는 것 같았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얼마나 따지고 싶은 게 많았겠습니까? 하나님, 왜 나는 이십이 년 동안 이렇게 살았어야만 하는 건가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 따져 물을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완벽하시군요. 우리가 다 그렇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보고 그 다음에 하나님 왜 이러셨어요? 하나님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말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저희 교회 가정 중에 그 정겨운 권사님 가정처럼 천국 같은 가정 별로 못 봤어요. 어려운 것으로 따지자면 말할 수 없이 어려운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렇게 온 가족들이 그렇게 사랑하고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그렇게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셨어요. 예수님만이 그렇게 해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늘 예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알고 믿고 온 가족들이 그 예수님 안에 사니까 여기서 천국같이 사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부르실 때 하나님 나라 가는 거죠. 찬송하고 감사하고 서로 순종하게 하는 일은 전적으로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변화 중에 제일 놀랍기도 하고 또 언뜻 이해가 안 되는 일이 바로 사람에게 순종하게 하는 일, 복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 감사는 좀 믿어지지 않을 수는 있지만 정말 그렇게 될 수 있을까, 나도. 그러나 그렇게 된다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늘 찬송하고 늘 감사하고 산다는 게 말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 복종하게 된다. 그건 조금 느낌이 안 좋잖아요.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주장하고 명령하고 지시하고 이렇게 살고 싶지, 다른 사람에게 복종하고 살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내가 아는 눈이 뜨이고 나면 그게 그렇게 싫을 것 같은 그 일이 너무너무 내 마음의 소원이 된다니까요. 그래서 이 사람이 예수님을 진짜 만났는지 아닌지를 그걸 보고 알아요. 다른 사람을 섬기려고 하고 순종하려고 하는 것이 신기할 정도라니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바로 순종하신 분이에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보실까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도대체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까 궁금하시죠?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마음이 복종하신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그냥 막연하게 믿는, 그저 문제 해결해 주세요, 나 어려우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런 정도로 예수님을 믿는 그런 믿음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지요. 예수님을 내가 알고 그리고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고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에 임하면, 그러면 이 바로 이 복종이라고 하는 것이 전혀 달리 생각이 들어요. 전에는 높아지고 싶었고 사람들이 주목해보는 자리에 있고 싶고, 그런데 지금은 그런 것이 다 싫어져요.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거, 사람들이 이렇게 존경해주고 높여주고 그게 다 싫어져요. 그저 사람들 보지 않는 곳에서 그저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 그게 너무 좋아요. 왜 그렇죠? 예수님이 거기 계시니까. 예수님이 그 일을 하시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고 주님 하시는 일 나도 하고 싶고, 그게 사람들 앞에 칭찬받고 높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걸 어떻게 해요? 뭐 명성이라든지 성공이라든지 이런 일들이 예수님을 모를 때는 그게 내 인생의 전부였어요. 그걸 위해서 살았죠. 그런데 예수님을 알고 나면 예수님 계신데 그냥 있고 싶고 주님 하시는 일 하고 싶은 거 외에는 다른 목적이 없어져요. 그렇게 섬기면서 사는 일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예수님 안에 또 예수님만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이 사시면 여러분의 삶 전체를 주님이 진짜 주관하십니다. 기가 막히게 이끌어 가십니다. 찬양하며 살고 감사하며 살고 서로 순종하며 살면서도 주님이 기가 막힌 삶으로 우리를 이끄세요. 오늘 이 시간에 한치 앞이 안 보이는 분이 계십니까? 도대체 나 어떻게 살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런 분이 계시냐 말이에요. 여러분 안에 계신 예수님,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보세요. 이제는 우리가 사는, 내 사는 삶의 목적을 분명하게 하셔야 돼요. 왜 우리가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고 고백하고 노래합니까? 이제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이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다. 사도 바울이 자기의 삶의 목적을 분명하게 했어요. 이제는 내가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다. 그랬더니 사도 바울의 인생은 위대한 삶이 되었잖아요. 여러분의 삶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십 년을 살아보세요. 여러분이 다 놀라운 간증자가 다 되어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정말 놀랍게 변화시킬 그 예수님을 바라보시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을 그 예수님께로 여러분을 인도하고 싶습니다.